메이저리그가 세계 최고의 야구 리그라고 불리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만큼 최고의 선수들이 모여있고 매 경기마다 눈을 뗄 수 없는 장면들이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요즘 한 선수가 그 무대를 마치 산책하듯 누비며 전설적인 존재들마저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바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이정후입니다. 그가 보여준 차분함과 여유 있는 태도는 대부분의 선수들이 긴장과 압박감에 휩싸여 있는 것과는 완전히 대조적이었습니다. 미국 야구계의 대선배들조차 놀라며 말했습니다. 여기가 진짜 MLB 맞나? 특히 메이저리그의 살아있는 전설 알렉스 로드리게스 A-Rod는 경기 직후 충격적인 발언을 남겼습니다. 그는 이정후를 자신이 평생 본 가장 위대한 레전드 중 한 명과 비교하며 극찬했고, 이 발언은 미국 전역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기자들은 묻습니다. 그 전설은 누구인가? 이치로? 베이브 루스? 혹은 켄 그리피 주니어? 하지만 그가 누구든 A-Rod가 직접 이정후를 불멸의 전설과 비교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이정후의 클래스는 이미 입증된 셈입니다. 최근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강력한 순위 경쟁 중인 팀과의 맞대결은 그야말로 치열했습니다. 양팀 모두 최고의 투수들을 총출동시키며 강타자들을 막아내기 위한 전략 싸움에 몰두했습니다. 1회부터 이미 경기장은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고 양팀 선수들의 표정은 굳어 있었으며 몸을 풀면서도 얼굴에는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상대팀 투수진은 경기 중 여러 차례 포수와 급히 사인을 조율하며 자이언츠의 작전에 말리지 않기 위해 고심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히려 한 사람만이 전혀 다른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이정후. 그는 배터박스에 들어서며 놀라울 정도로 편안한 자세를 취했고 심지어 상대 투수가 날카로운 싱커로 유인하려 해도 살짝 웃음을 지어 보일 정도였습니다. 결국 예상대로 그는 부드러운 스윙으로 공을 센터필드와 라이트필드 사이 빈 공간으로 보내며 더블히트를 성공시켰습니다. 해설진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AMLB에는 훌륭한 타자들이 많지만 이렇게 부담 없어 보이는 선수는 정말 드뭅니다. 많은 팬들은 이정후를 이치로와 닮았다고 말합니다. 크게 과장하지 않고 오직 정확도와 효율성에 집중하는 점이 닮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정후는 분명 자신만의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대 투수가 연속으로 까다로운 변화구를 던져도 그는 마치 온몸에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타격에 임합니다. 대부분의 파워 히터들이 몸에 힘을 꽉 주는 반면 그는 유연하고 섬세하게 공을 때려냅니다. 그리고 많은 아시아 신인들이 겪는 주눅 같은 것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경기 후 이름을 밝히지 않은 상대팀 감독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내 투수들이 말하길 이정후의 스윙 하나하나가 불안하게 느껴졌다고 하더군요. 공을 읽는 능력이 너무 뛰어나서 제압하려다 되려 말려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정후의 믿기 힘든 신인 기록들.
타율은 줄곧 3할 5푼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단타, 두루타뿐 아니라 뉴욕 양키 스타디움에서 멀티 홈런 경기까지 기록했습니다. 삼진 비율이 현저히 낮아 아무리 까다로운 투수라도 쉽게 당해내지 못합니다. 이러한 지표들을 보며 많은 야구 팬들이 되묻습니다. 이 선수가 신인이라고요? 정말 메이저리그에서 10년은 뛴 슈퍼스타처럼 보이네요. 알렉스 로드리게스. 그는 내가 아는 가장 위대한 전설과 똑같다. A-Rod의 전례 없는 극찬. MLB 네트워크 방송에서 알렉스 로드리게스는 경기 직후 주저 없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랜만에 한 선수가 이렇게 경기 전체를 지배하는 걸 봤어요. 이정후의 플레이를 보면서 제가 알고 있는 가장 위대한 전설 한 명이 떠올랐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갖췄어요. 뛰어난 판단력, 기술, 강한 멘탈, 그리고 클래스가 느껴지는 존재감까지. 중계진이 되묻습니다. 그 전설이 누굽니까? 베이브 루스? 윌리 메이스? 켄 그리피 주니어? A-Rod는 조용히 웃으며 답합니다. 그건 제 마음속에만 간직할게요. 하지만 만약 당신이 그 선수를 본 적이 있다면 오늘 이정후가 보여준 것처럼 마치 경기장을 산책하듯 지배하는 분위기를 기억하실 겁니다. 왜 이 비교가 충격적인가? A-Rod는 양키스의 전설이자 21세기 최고의 슈퍼스타들과 함께 뛰었거나 맞붙었던 인물입니다. 그런 인물이 이정후를 가장 위대한 전설과 나란히 언급했다는 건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극도의 존중을 뜻합니다. 게다가 메이저리그에 갓 입성한 아시아 루키에게 이런 극찬이 주어진 것은 전례 없는 일입니다. 미국 언론은 이를 두고 가능성 있는 유망주를 넘어서 이제는 MLB를 자기만의 방식으로 지배하고 있다는 확실한 신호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경기 내용으로 돌아가 보면 이날 자이언츠는 일방적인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점수는 7대3, 8대4 등 점수차가 꽤 컸습니다. 몇 이닝 동안 긴장감 있는 상황도 있었지만 자이언츠는 끝내 승기를 잡았고 그 중심에는 이정후가 있었습니다. 2회 이정후가 2루타를 터뜨려 선취점을 올렸습니다. ABI 4회 침착하게 볼넷을 얻어내며 상대 투수를 흔들고 후속 타자에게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6회 투수가 전략을 바꾸었지만 이정후는 정확히 간파하고 적시타 더한 타점 RBI 5를 만들어냈습니다. 8회 안타 또는 희생플라이로 또 한 점을 추가 승부의 쐐기를 박았습니다. 경기 후 이정후의 개인 성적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4타수 3안타, 2타점, 1득점, 1볼넷. 시즌 타율은 .358로 상승. 이 시리즈 동안 그는 계속해서 경기의 중심에 있었고 상대팀은 그의 타격을 막기 위해 고민에 빠졌습니다. 압박감 속에 침묵의 평정. 이정후는 달랐다. 중계 카메라는 다음과 같은 강렬한 대비를 잡아냈습니다. 자이언츠 선수들, 점수는 앞서고 있었지만 표정에는 긴장감이 역력했습니다. 동점이 될까 불안해하며 안절부절.
상대팀 배터리, 투수와 포수가 반복적으로 모여 작전 회의를 하며 이마를 찌푸리고 글러브를 내리치며 초조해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미소를 지으며 코치와 여유롭게 손짓을 주고받고 때론 관중석을 바라보며 침착하게 호흡을 가다듬고 있었습니다. 떨림이나 조급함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 극명한 데뷔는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누군가는 농담처럼 말했습니다. 이정후는 혹시 메이블리가 아니라 동네 야구장에서 경기 중인 줄 아는 거 아냐? 하지만 그 여유야말로 강철 멘탈, 그리고 완벽한 자기 컨트롤의 증거였습니다. 그는 모든 타석에서 주도권을 쥐고 있었던 것입니다. 몇몇 스포츠 심리 전문가들은 이렇게 분석합니다. 아시아 선수들이 MLB에 진출하면 보통 엄청난 압박감을 느끼는데 이정후는 오히려 그 압박을 힘으로 전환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의 탁월한 공 선별 능력, pitch recognition 과 일관된 스윙 메커니즘은 모든 투수들에게 경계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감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심장이 이렇게 안정적인 루키는 본 적이 없습니다. 아무리 점수가 팽팽한 상황이어도 이정후는 항상 웃고 있어요. 마치 그냥 공만 맞히면 되죠 라는 표정입니다. 모든 선수가 꿈꾸는 이상적인 모습이죠. 이정후의 성공은 단순히 샌프란시스코에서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국에서도 그의 하이라이트 영상이 나올 때마다 팬들은 열광합니다. 그가 타석에서 여유있게 스윙하는 모습은 황금 시간대 뉴스에까지 소개되며 정말로 MLB에서 산책하듯 야구를 한다 는 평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아시아 야구 팬들은 이정후를 박찬호, 추신수, 류현진, 그리고 현재 오타니 쇼헤이 같은 선배들의 뒤를 잇는 존재로 여깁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또 다른 색깔을 보여줍니다. 그는 오타니처럼 강력한 파워 피처도 아니고 마쓰이 히데키처럼 압도적인 홈런 타자도 아닙니다. 그저 정확히 맞히는 전문가일 뿐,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마치 압박감을 전혀 느끼지 않는 듯한 태도로 해냅니다. 그 완벽한 조화는 지금의 엠블지조차 고개를 숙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MLB의 전설 알렉스 로드리게스 A-Rod는 단순한 칭찬을 넘어서 이렇게 예측했습니다. 이정후가 현재의 페이스를 시즌 끝까지 유지한다면 OPS가 0.955, 아니 그 이상도 가능할 겁니다. 홈런 이야기는 차치하더라도 그 탁월한 공선별 능력만으로도 시즌 25에서 30 홈런도 꿈이 아닙니다. 그리고 나중에 배트 스피드와 파워까지 붙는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 발언은 MLB 전문가들 사이에서 충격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OPS 0.95는 슈퍼스타급 기준선이며 신인 아시아 선수가 첫 시즌에 25에서 30 홈런을 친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예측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A-Rod가 그렇게 말한 이상 이제 누구도 가볍게 볼 수 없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원래도 상위권 전력을 가진 팀이었지만 올해는 분위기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라인업 맨 앞에 있는 이정후가 분위기를 살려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덕분에 윌머 플로레스, 맷 채프먼, 패트릭 베일리 등 뒤에 있는 타자들도 자연스럽게 RBI 찬스를 자주 맞이하고 있습니다. 다른 팀들은 이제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정후를 피칭으로 승부해야 할까? 아니면 고의사구로 걸러야 할까? 수비 시프트를 어떻게 짜야 할까? 혹시 브레이킹 볼만 연속으로 던져서 테스트해볼까? MLB 전체가 지금 한 명의 아시아 신인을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이 그저 가정일 뿐이었습니다. 실제로 상대 투수는 이정후 앞에서 계속해서 실수를 범했습니다. 이정후는 공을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읽어내고 정확한 타이밍에 스윙하며 싱글, 더블, 심지어 홈런까지 자연스럽게 만들어냈습니다. 정말 여기가 세계 최고의 리그 MLB가 맞나요? 이 질문은 다소 비꼬는 듯하면서도 이정후의 경기를 지켜본 이들이라면 누구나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는 말입니다. 모두가 극한의 긴장 속에 몰입해 있을 때 이정후는 마치 산책하듯 편안한 모습으로 타석에 들어서서 차분히 타격하고 점수를 만들어냈습니다. 알렉스 로드리게스는 말했습니다. 그는 내가 아는 가장 위대한 전설과 똑같다. A-Rod는 그 전설이 누구인지 밝히지 않았지만 이 비교 한마디로 미국 야구계는 완전히 들썩였습니다. 야구 팬들과 전문가들은 충격을 넘어 이정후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더욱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 한 아시아 신인이 MLB 전체를 뒤흔드는 어서 괴물 타자로 성장하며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는 장면을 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는 담담하면서도 긍정적인 에너지로 무장한 채 무대를 완전히 장악하고 있습니다. 압도적인 경기력, 완벽한 타구 하나하나가 쌓일수록 이정후는 완성형 타자로서의 존재감을 더욱 굳혀가고 있습니다. 콘택트 능력부터 파워, 공을 보는 눈, 멘탈, 겸손함과 동시에 폭발적인 경기력까지 그야말로 A-Rod가 극찬한 것처럼 우리는 지금 새로운 전설의 탄생을 눈앞에서 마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분명한 건 앞으로 이정후가 타석에 들어설 때마다 모든 관중들은 숨을 죽이고 지켜볼 것입니다. 다음에 펼쳐질 기적 같은 순간 무심한 듯 강력한 또 하나의 산책 같은 플레이 바사토리세가 MLB를 다시 뒤흔들기 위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